đi đi bộ mua về hỏi anh như giờ là mình đi vô nào thành mình đi mua luôn. là tới chiều là có mấy cái món là kiểu buổi tối mới bả 안녕하세요. Ví không gian xưa nhiều. Lột, bữa hôm đầu tiên ra đây là qua quán này hả? Qua quán này kêu bếp Mỹ đó À, nhớ, bóng đâu nhớ đâu Ghê thì Khá lâu, khá lâu, bữa lại khá lâu Cá bốc kho tụ, không không ăn cá Không ăn cá Thôi em qua ăn rồi em đó một đậu phụ viên giòn nữa đi à, một đậu phụ rim thơm Đậu phụ rim thơm nữa với lại thuốc cơm đi rồi tí gọi tiếp trong cola mà cola ướp lạnh nha chị yeah. sáng ăn à bún mày cũng không ăn được luôn mà ở trong nó nhiều đồ ăn kinh lá phở gì cũng có ở buffet mà ở chơi đồ chắc là ở được thành trong thành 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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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행미라고 해요. 이게 뭐 들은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행이에요. 행행행 n n 행에이이게뭐야뭐 뭐 들은 거예요? L. 조개 조개 작은 거 여기 여기만 있어요. 여기 제일만 썼어요. 제일 응, 음, 이거. 이거 싸서 먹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먹요 음, 아니, 아닌 것 같은데요? 응? 음? 아닌 것같은요 사는 거, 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먹어요. 아니, 이거는 뭐예요? 이거 닭이에요. 이거 음, 베트남 유명한 음식이에요. 이거는 어디에 찍어 음. 먹는 거예요?

사람들 밥먹는데 국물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응. 한국 사람도 있어야 되는데 나는 없시도양냥잘 먹어요. 아니 이거는 무슨 고기예요? 물고기하고 파인애플하고 또 파인애플이에요? 네. 베트남 사람들 파인애플 되게 좋아해요. 맛있어요. 알죠요. 네. 아리 이거는 뭐예요? 이거 과일 공짜예요. 어, 공짜로 준 거예요? 네. 이게 원래 공짜로 줘요? 네. 그러니까 점수도 뜨고요 아니, 베트남 바나나는 원래 이게 렇좀 작아요? 네, 생애. 생 아니에요. 이거 바나나. 작아요. 아니, 바나나가 힘이 없어 보여요. 어. 속았네? 응. 왜기사기 <laughs> <laughs> <사기>. 잠깐만요. <laughs> 하리, 네. 아까 과일 공짜라고 그랬는데. <laughs> 저도 공짜인 줄 알았는데요. 지금 6만 동 달라고 해요. 6만 원 달라고 그랬어요? 네, 놀랬어요. 아니, 당했어요. 맞아. 아까 바나나 이거 봐요. 혼자 <laughs> 이좀받 하리 환불. <laughs> 하리 환불. <laughs> 하리 환불. 네. <laughs> 돈이아 <laughs> <laughs> 이것도 그럼 그거야? <웃음> 이것도 돈 <laughs> <너무 웃음> 받았어요? <웃음> 아니 물티슈만 네. 조심해야 될게 아니네요. 네, 맞아요. 아니 베트남 사람인데 이거 몰랐어요. 저도 여기 처음 몰랐어요. 네, 한국은 이렇게 나오면 한국은 이렇게 나오면 돈안 내요. 네, 맞아요. 어, 어떻게 알아요? 아니 그 당연하죠. 음, 음. 예, 이렇게 갑자기 주면 맨이... 둘이 둘이 꺼 드릴 거예요. <웃음> <웃음> <웃음>

màu em nhá, tao quay màu rồi đấy, nó nãy bỏ một cái, bỏ